삼성이 애플 전략을 따라하고 있다. 삼성이 생태계를 애플처럼 구축하고 있고 그 생태계가 점점 확대되면서 애플 못지않은 그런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삼성의 전략은 애플을 따라가는 것이다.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 계십니다. 과연 맞는 말일까요? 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사실 애플 하면은 여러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IT 기업이 됐는데요. 애플의 지금의 위치에 오르게 한 건 아이폰.
An iPod.
네, 아이폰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죠.
A phone.
그리고 맥북, 그리고 또 관련된 애플의 하드웨어들.
Are you getting it?
정말 디자인 뛰어나고 성능 무시무시하죠. 경쟁 모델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매우 대단히 훌륭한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이런 하드웨어의 독보적인 상품성을 가지고 있었던 건 애플의 OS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사실은 애플의 지금의 성공을 일구어낸 가장 기본이 되는 핵심적인 상품이죠. PC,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하드웨어적인 완성도가 아니라 사실은 OS입니다. Operating System. 이 OS를 통해서 사업을 이끌어 나가는 기업이 전 세계 몇 군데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일반 분들은 윈도우, 그 다음에 macOS 요 정도밖에 모르실 거예요. 또 리눅스라는 게 있고 모든 OS의 기본이 됐던 유닉스라고 있고, 이 리눅스에도 민트, 레드햇, 페도라, 오라클 리눅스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 우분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그 유명한. 이렇게 OS를 통해서 가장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기업은 몇 개 안 돼요. 손가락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하드웨어, 스마트폰 만들고 PC 만들고 전자제품 만드는 기업들은 수십 개를 넘어 수백 개. 그만큼 하드웨어보다 OS가 더 어렵다는 거죠. 삼성과 애플의 차이는 사실 하드웨어가 얼마나 우수하냐, 얼마나 제조 능력이 뛰어나냐, 이게 아닙니다. 사실 애플은 물건을 만들어서 직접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fabless라 그러는데 AP도 수주를 줍니다. TSMC에. 그리고 폭스콘에서 제품을 위탁 생산을 해줍니다. 다른 하드웨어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제품을 생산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애플에서 직접 만들어서 직접 공장 운영해서 이러질 않아요. 삼성은 어떻습니까? 삼성은 반도체도 직접 만들고 디스플레이도 직접 만들고, 최근에 삼성이 LCD 사업부를 중국에다 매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OLED, 아몰레드 사업부만 유지를 하고 있어서 최근에 노트북 PC 아몰레드를 적용하는 이유도 LCD를 집어넣으려면 사서 넣어야 돼요.
작년에 폭스바겐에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모니터 공급을 삼성에 문의를 했는데 삼성이 우리 그런 거 안 하는데? 그래가지고 폭스바겐 관련된 그 구매처에서 아니 니들이 왜 그걸 안 해? <laughs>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뭐 LCD 사업부는 기본적으로 이제 앞으로 큰 돈이 되지 않는다. 수익이 많이 발생하지 않고 너무나 레드오션화 돼서 아몰레드에 집중하겠다. 매각을 다 했습니다. 삼성은 뭐 어쨌든 하드웨어를 다 제조를 해서 직접 생산을 하고 판매를 합니다. 그 다음에 삼성이 이 OS가 없다 보니까 안드로이드나 윈도우 이런 것들을 좀 가져다가 생태계를 구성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삼성도 나름대로 생각을 했습니다. 삼성에 똑똑하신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2012년에 타이젠이라는 OS를 자체 개발을 했습니다. 야, 이제 안드로이드 생태계에서 나와서 우리도 OS를 지배하는 애플, 구글 이런 기업으로 한번 성장을 해보자. 야심차게 출발을 했는데 이게 제대로 진행이 되질 않았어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스마트 TV에 타이젠이 일부 사용이 되고 있어요. 초창기에는 스마트폰에 직접 집어넣고 야심차게 시작을 했습니다만 이 OS라는 것은요, 흔히 말하는 생태계의 중심이 되는 서식지입니다. 생태공원을 잘 만들어 놨는데 철새 도래지든 아니면은 뭐 희귀 어종을 유입시키기 위해서 늪지대와 같은 생태계를 만들어 놨는데 개체들이 들어오질 않아. 그러면 아무리 그 생태계에 공을 들여도 효과가 없는 겁니다. 어떤 곳은 뭐 힘을 들여서 이렇게 구성을 하지 않았는데 뭐 개체들이 모여서 모여서 자체적으로 생물이 계속 서식하고 번식할 수 있는 그런 생태를 조성을 하기도 하고, OS라는 영역은 얼마나 많이 공을 들이고 또 개발을 문제없이 한다고 해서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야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뭐 이게 성공하겠어 라고 했는데 <laughs> 뭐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인 경우죠. 야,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 오픈소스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스마트폰을 이걸 기반으로 해서 여기에 개인정보를 집어넣고 금융 그와 관련된 모든 일상생활을 여기에 다 이 기반으로 한다고, 이런 보안이라든지 또 OS의 어떤 가치 측면에서 의문이 많이 제기됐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도 야, 이거 생태계를 한번 조성을 하기 위해서 OS를 만들어 볼까라고 생각을 안 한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 애플 전략은요, 보시면은 강력한 OS를 기반으로 OS에 대한 메리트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그 OS에서 이탈을 잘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OS의 너무나 그 효율적인 생산성 그리고 또 활용성에 길들여져 있다 보니까 다른 OS에 적응하기를 힘들어하고 구태여 적응할 필요성도 못 느끼는 거죠. 이 OS를 기반으로 애플의 생태계 안에 들어와서 뭐 창작 활동이든 소비 활동이든 하는데, 제품이 어떻게 나오든 간에 성능만 뒷받침이 되면 그 제품을 구입하지 않을 수가 없는, 이미 이렇게 비유하면 좀 그렇겠습니다만 중독, 애플의 OS에 중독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애플의 하드웨어를 보면 성능 부분에 있어서는 최고점을 지향을 하는데 그 외 부분들에 있어서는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겁니다. 초경량화, 초슬림 사이즈 뭐 이런 부분에 너무 집착하지 않아요. 그래서 마그네슘 합금 같이 알루미늄 합금보다 더 경량화 시킬 수 있고 가볍게 휴대할 수 있도록 제작할 수 있는 공법들이 많은데 구태여 애플은 이런 방식을 채용하려고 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애플은 이 하드웨어 부분에 있어서는 첫 번째가 디자인이에요. 성능 위주의 제품 구성을 하기도 하지만 그 성능보다 윗단에서 제품을 결정하는데 경쟁력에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디자인입니다. 스티브 잡스의 오랜 철학과 같은 신념이었습니다. 최고의 성능을 최고의 디자인에 담아서 고객에게 제공을 해야 되는데, 왜 그래야 되냐면 애플이 가지고 있는 OS, 애플의 소프트웨어 자체가 이미 최고 수준이기 때문에 이 최고 수준의 OS를 통해서 소비자들이 가장 확실한 가치를 만끽하려면 이 OS가 구동되는 최고의 성능과 그 OS와 하드웨어를 담아내는 아름다운 디자인의 결과물을 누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애플이 디자인에 대해서 얼마나 변태적이냐면 PCB에는 아무도 디자인이라는 요소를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물론 우리가 개발할 때 디자인한다 그래요. 뭐 PCB든 뭐 기계든 디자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애플의 PCB는 그야말로 외형적인 부분에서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디자인 요소가 들어갑니다. 블랙 PCB를 PC에서 처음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왜 이 PCB가 녹색이어야 되냐면 이 디버깅 할 때 녹색이 아닌 흰색이나 검은색이면 이 기판 내부가 잘 들여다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부분의 수정과 보완이 이루어져야 되는지를 잘 구분을 못해요. 녹색이 그게 제일 잘 보입니다. 물론 지금은 PCB가 노트북 PC용은 보통 10 레이어를 사용을 합니다. 서브보드 같은 경우에는 한 6 레이어 정도를 사용하고 through hole via 같은 전통적인 방식으로 제작이 되는데 지금은 10 레이어의 레이저 비아 같은 방식으로 미세 가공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디버깅을 하려고 이렇게 들여다볼 필요가 사실은 없어서 지금은 검은색, 뭐 레드 기판 다양하게 컬러를 입힙니다만 애플은 이런 개념이 정착되기도 전에 아니 PCB의 컬러에 신경을 쓴다고? 네, 신경을 씁니다. 그 다음에 메모리의 디자인, SSD의 디자인, 이게 뭐라고? 누가 합판 열어보고 내부를 들여다본다고. 심지어 배터리 셀까지 대칭으로 해서 정말 공간 활용적인 측면이나 딱 봤을 때 와, 이게 무슨 도시야? 뭐야 이게? 오, 멋있는데? 이런 느낌이 들도록 디자인을 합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합금을 처음부터 채택을 한 게, 알루미늄 합금이 CNC 밀링을 통해서 정밀하게 가공하기가 참 좋아요. 그리고 표면이나 측면부의 아름다운 마감 처리가 사실 좋은 소재입니다. 그런데 밀도가 한 2.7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그네슘 합금은 1.74인데 밀도가 그만큼 마그네슘 합금을 통해서 무게를 경량화하기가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그네슘 합금은 알루미늄 3%, 아연 1%를 섞어서 이렇게 가공을 하게 되면 알루미늄 합금에 준하는 강도를 확보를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무게는 훨씬 가벼워지죠. 거의 3분의 2 수준으로 가벼워집니다. 그러니까 알루미늄 합금으로 100g의 판을 만들게 되면 마그네슘 합금은 70g으로도 경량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마그네슘 합금이 문제가 뭐냐면 기포가 많이 생기고 표면이 이렇게 미려하게 보이질 않습니다. 그 다음에 헤어라인 가공을 하게 되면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디자인 면에 있어서 좀 싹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주질 않으니까 애플에서는 야, 이게 설계적으로 가볍고 경량으로 갈 수 있는 건 맞는데 아름다운 디자인에는 방해가 된다 해서 채택을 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마그네슘 합금과 알루미늄 합금을 선택을 하면서 거기에서 오는 무게 차이가 확 나는데, 애플은 왜 그걸 감수하고 알루미늄 합금으로 갔냐면 어차피 강력한 OS를 기반으로 최고 성능과 아름다운 디자인만 만들어 놓으면 무게가 좀 무겁더라도 아이폰이나 아니면 맥북, 맥북 프로 누가 이걸 거부할 수 있겠어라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구태여 경량화에 주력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선택과 집중을 제대로 한 거죠. 고객은 우리가 무게 하나 정도의 아쉬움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만큼 우리는 상품성을 제공할 수 있으니까 우리 생태계에 들어와서 조금 무겁다 하더라도 감수할 거야. 나머지가 다 좋은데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삼성은 이런 애플의 전략을 그대로 따라가기가 어렵죠. 가장 문제는 애플의 자신감의 원천이 되는 자체 OS, 전 세계 사용자들의 이 엄청난 수를 움직일 수 있는 그 OS 생태계가 없어요. 그래서 안드로이드를 빌려야 되고 윈도우를 빌려야 됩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사실 생태계 구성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이 삼성의 생태계가 스마트폰, 그 다음에 노트북, 그 외에 연계되는 장치들이 삼성의 생태계가 사실은 아니죠. 안드로이드와 윈도우를 기반으로 한 생태계 아닙니까?
그런데 삼성 제품으로 요걸 조금 더 연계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커스터마이징 하는 거죠. 이건 의미 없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애플은 자신의 OS, 강력한 OS를 기반으로 제품의 컬러, 그리고 제품의 방향성, 자사 제품을 완벽하게 연동시켜서 고객들에게 그 가치를 제공을 하는 건데, 삼성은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력한 OS라는 기둥이 없으니까 삼성 전략은 계속 흔들렸어요. 노트북 PC를 예를 들면 어떤 때에는 초경량으로 마그네슘 합금을 통해서 초경량으로 한번 승부를 해보려고 승부수를 던졌다가, 어떤 경우에는 뭐 두랄루민 같은 굉장히 단단한 알루미늄 합금재를 사용을 해서 외형적인 가치를 높였다가, 또 어떤 때는 2-in-1, 또 360도 회전되는 swivel 방식의 노트북, 뭐 이런 방법으로 승부를 던졌다가, 어떤 경우에는 게이밍이나 아니면 초슬림, 초강력 노트북을 통해서 맥북 프로 같은 전략을 펼쳤다가, 현재 갤럭시북 3는 또 맥북 스타일의 제품 컬러로 다시 또 전환이 됐어요. 그러니까 삼성 나름대로 OS 타이젠도 만들어 보고 또 자체적인 컬러를 입혀서 삼성의 독특한 생태계를 구축하려고 정말 부단히도 많이 노력을 했고, 각각의 노력의 산물을 통해서 보여지는 결과물들이 그렇게 허접하지도 않았습니다. 괜찮았어요. 하지만 강력한 OS를 기반으로 생태계 조성을 할 수 있는 그 기반이 없다 보니까 계속 그 기조가 흔들렸던 겁니다. 애플을 따라하지 않았다가 독자적인 컬러를 유지하려고 했다가 다시 애플 전략으로 따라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최근에 와서는 이제 상품의 갤럭시 워치라든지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와 윈도우를 쓰긴 합니다만 삼성 자체 어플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연동될 수 있게 해서 이제 생태계라고 불릴 만한 환경이 약간 조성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플 전략으로 가는 거 아니냐, 슬슬 이런 얘기가 또다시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근본적으로 따지면 삼성은 애플 전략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애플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시종일관 컬러가 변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제품의 흐름이, 제품의 그 출시 경향이 동일하게 유지가 되어 왔습니다. 알루미늄 합금 그대로 사용해서 뭐 경량화 따위에는 별로 신경을 쓰진 않지만 나름대로 디자인 면에서 최고의 가치, 성능 면에 있어서는 뭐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완성도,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의 가치를 높여주는 OS를 기반으로 독자적인 애플만의 색채를 계속 유지를 해왔다. 삼성은 애플의 이러한 기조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좀 뭐랄까, 자신의 컬러를 찾기 위해서 이 노마드 생활을 좀 많이 했었어요. <laughs> 반면에 그 애플 전략을 잘 따라오는 기업이 바로 LG입니다. LG는 스마트폰은 예외고요. 스마트폰은 LG는 더 노마드, 유목민 생활을 했어요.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가 막 혼란하게. 그래서 사실은 스마트폰을 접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기 컬러가 거의 없었어요, LG 스마트폰은. 근데 노트북 PC는 2014년도에 컬러를 찾은 게 그램입니다. 시종일관 경량화, 휴대성에 거의 LG는 목숨을 걸었어요. 그러니까 LG도 알았죠. LG도 우리도 OS 없어. 그리고 사실 뭐 강력한 성능이라고 해봤자 인텔이나 AMD의 부품 공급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윈도우라는 OS를 통해서 우리는 PC를 만들어야 되고, 이러다 보니 우리만의 독자적인 컬러를 입힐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겠느냐라고 선택한 게 그램입니다. 마그네슘 합금은 다루기가 힘들어요. 정말 다루기가 힘든데 일단 잘 다루면 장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무게 대비 강도 높이 갈 수 있고, 그 전자파 차폐도 잘 되고요. 그러니까 10년 가까이, 햇수로 10년 됐어요. 10년 동안 한 우물만 판 거죠. 초경량 노트북에서 우리만이 가질 수 있는 컬러를 입히기 위해서는 하드웨어 이 부분에 주력을 하긴 해야 되는데, 많은 제조사들이 시도했다가 이제 선회를 했던, 포기를 했다고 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초경량 노트북 이 분야는요, 너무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고, 그 다음에 제품을 구성하고 또 이거 발전시켜 나가는 데 있어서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 초경량 노트북 시장은 단가가 높습니다. 그래서 최근 경향이 1000불 이상의 노트북을 잘 사람들이 사려고 하지 않아요. 100만 원이 넘어가는 120, 130 이 정도 가격대 노트북을 구매를 하려고 하질 않아요. 왜냐하면 스마트폰과 태블릿이 워낙에 성능을 높여놓고 활용도를 넓혀 나가고 있기 때문에 노트북 PC를 사는 이유가 이 키보드, 그 다음에 터치패드, 마우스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인터페이스가 다양해서 외부 제품과 전자기기와 연동이 쉽다는 건데, 이걸 위해서 1000불 이상을 사용하려고 하지 않으니까 사실 스마트폰 혁명 이후에는 레노버, 델, HP, 에이서 이렇게 물량 공세로 400불대, 500불대 노트북을 쓸만하게 쏟아내는 물량 공세를 앞세운 기업들의 거의 대부분 경쟁에서 뭐 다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레드오션이 돼버렸어요. 삼성과 LG 같은 경우에는 규모의 경제에서 이런 기업들과 경쟁하기가 어려운데, 이걸 레드오션에 뛰어들어서 진흙탕 싸움을 하기가 어려운 입장이거든요. 더군다나 삼성과 LG는 종합가전 형태고, 레노버도 지금은 뭐 종합가전으로 갔습니다만 초창기에는 PC 쪽에 많이 주력을 했고, 델은 뭐 PC 쪽에 특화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에이서라든지 뭐 HP도 그렇고요. 그런데 이렇게 PC를 기반으로 한 전문 기업들과 가격 경쟁적으로 승부하기에는 이 대한민국 삼성 LG의 PC 사업부가 너무 규모도 작고 또 경쟁력도 많이 떨어지니까 나름대로 특화된 제품, 좀 차별화되고 성능적으로 가치 있는 고가 제품 위주로 해서 틈새 시장, niche market을 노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런 시장은 전체 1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래요. 삼성 LG라고 해봤자 점유율이 뭐 형편없는데 무슨 제품의 가치가 있느냐? 아니에요. 그러니까 삼성 LG가 다루고 있는 제품의 그 시장 자체가 지금 해외 델이나 레노버, HP 뭐 이런 기업들이 주력하는 상품군하고 전혀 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LG도 야, 우리가 이런 상품군들을 통해서 어쨌든 PC 사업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활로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뭐겠느냐라고 고민 끝에 선택을 한 게 선택과 집중, 한결같이 경량화, 휴대 노트북의 최고의 가치를 얹자. 10년 동안 계속 그 기조에서 벗어나지 않은 거예요. 이게 그램의 성공 원인입니다. 소비자들에게 각인되고 초경량 노트북은 그램이구나. 아이 뭐 그램 이상은 없네. 아이 뭐 가볍고 외부에서 오래 가는 노트북 그냥 그램 사면 되지. 이렇게 각인이 된 거예요. 마치 애플이 OS 관련해 가지고 뭐 크리에이터 관련해서 뭐 영상 관련해서 뭐 효율적인 노트북 뭐가 있어? 스마트폰하고 노트북하고 태블릿하고 연계해서 워치하고 써야 되는데 뭐 애플로 가. 독보적인 컬러를 가지고 있듯이. 그러니까 애플 전략을 가장 효과적으로 잘 따라한 기업은 사실 LG라는 거예요. LG PC 사업부라는 거고요. 삼성은 삼성에 워낙 유능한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자기 컬러를 찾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 한계점이 있구나. 우리가 결과적으로는 우리의 인프라를 잘 연동시켜서 고객들에게 가치를 그나마 고급형 노트북에서 우리가 살아남고 계속 상품성을 유지하려면 일부 애플의 특징을 우리가 채용을 해서 그쪽 방향으로 가는 게 맞겠구나 라고 해서 선택과 집중을 지금 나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램처럼 10년간 숙성된 그런 휴대 노트북의 가치를 만들어서 고객들에게 전달하기 너무나 부담스러우니까 이제 플랫폼 전략을 사용을 하는 거예요. 플랫폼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여러 가지 베리에이션을 만들어서 이 생산 개발 비용을 줄여내고 또 그것으로 오는 이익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갤럭시북3 울트라 만들고 그 밑에 프로 만들고 이렇게 연계 제품을 만들어 놓으면 하우징 제품의 어떤 그 개발 컨셉 하나 딱 마련해 놓고 여러 가지 베리에이션을 통해서 매출 그리고 또 판매량을 늘려나갈 수 있으니까 과거처럼 이거 만들었다 저거 만들었다 하는 그 개발비나 그걸로 인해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이제 비용적인 부담 이런 부분들을 많이 낮춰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LG처럼 극도의 경량화를 통해서 강성 확보하고 성능 확보하고 그리고 또 휴대성까지 배터리 사용시간까지 다 만족시키기에는 너무 부담이 크니까 어쨌든 LG에서 스마트폰 사업을 얼마 전에 그만뒀고 연계성에 있어서 우리 제품이 더 뛰어나니 몇 가지 좀 떨어지는 게 있더라도 우린 이쪽으로 제품 컬러를 맞춰서 밀고 나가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최근 들어서 애플 비슷한 전략을 펼치고 있는 거죠. 반면에 LG는 시종일관 우리는 하드웨어적으로 확실하게 고객들에게 경쟁화된 포인트를 줘야 되는데 그게 바로 경량화, 그램을 통한 가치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10년 동안 발전을 시켜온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핵심을 가지고 제품을 판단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LG가 추구하는 방향과 삼성이 추구하는 방향은 지금 완전히 컬러나 지향성에 있어서 달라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용도에 맞춰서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될지 고민하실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 제품 컨셉에서 여러분들의 환경과 대입해서 어떤 제품이 맞는지만 결정하시면 아마 고민이 쉽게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